이상한 거 있어요, 여기.
저 근데 집 가야 돼요. 손이 꽉 참.
어? 저기 사십 원짜리 있다. 나이스.
손, 나 손 남아요.
우리 뭔
저,
여기 뭐야?
소리지?
뭐가 오는데요?
뭔 소리지?
뭔 소리가 막 나는데?
가, 갈까요?
여기, 여기, 어!
저희 갈까요?
갈까요?
어! 어, 야, 있어, 있어!
저희 빠져볼까요?
어, 이거 아닌가?
아니, 근데 저기, 저기, 이 새끼!
도망은 빠르게! 어.
저희 한번 빠져볼까요? 잠깐만, 바닥에 뭐 있어?
야,
삽, 삽 주워, 삽 주워!
아니, 어딨어, 어딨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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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내가 주웠어, 내가 주웠어!
여기, 여기, 머리 쳐야 돼, 머리 쳐야 돼요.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거기 길 어디야?
여기 머리 쳐야 돼, 여기 머리 쳐야 돼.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머리로 치! 머리 치!
여기 머리 쳐야 돼, 여기, 여기.
머리 치!
뒤에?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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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죠.
됐어, 됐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아, 아, 머리, 머리, 제 머리 좀, 제 머리 좀. 아, 아, 아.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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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나 이거 못 들어.
그냥 갔다 올까? 아니다, 좀 이따 챙기자.
어? 어디 가셨지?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네. 사람 비명행사 했잖아요. 방금 정객님 분명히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지셨다니까요?
비명행사 했다고요?
네, 아니 뒤에 분명히 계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소리가 조용해져서 뒤를 가봤는데 주검으로 발견됐어요.
주검으로 발견됐다고요?
네.
<laughs> 여기 뭐 있나?
피크님은 그걸 보고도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바닥에 안 보이세요? 이러시.
오! 어, 방금 뭘 본 거지? 가보실래요?
아니요?
좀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요.
저도 가지 말까요? 저희 딴 데 가요.
그럴까요? 어? 저 이거 출발하기 전에 벌통 하나 서리하고
아, Home sweet home.
음.
갈까요?
멀쩡 어떤?
뭘, 뭘 서리해요?
아, 저 고급 기술인데 벌을 한 명이 유인하고 나머지가 빈 벌통을 수거하면 꽤 비싼 값에 팔 수 있어요.
벌, 벌.
어우.
시도?
시도?
와우. 와우.
얼마야, 우리?
따면 한 명 죽어도 이득. 누가 유인할까요?
이거잖아. 안 내면. <laughs>
안 내면 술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달릴게요.
좋아요.
<laughs>
죽은 사람이 잘 죽는다고.
제가 그럼 잽싸게 집을게요.
네.
빠지세요.
어, 어,
어, 뭐야, 유인이 안 되는데?
어, 아니.
뭐야, 뭐야. 이 자식들 왜 안 나와?
뭐야, 나, 뭐죠?
관심이 없니?
어어, 아!
와!
<laughs> 지금이다, 함선으로!
지금이다, 지금이다.
함선으로 뛰어! 함선으로 뛰어!
근데 벌은 딴 데로 가는데요?
<laughs>
어, 내가 건드렸는데?
펄!
아이고야. 마음이 아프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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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다, 닫아, 닫아, 닫아.
민구님 잊지 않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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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저희 출발할까요?
민구님 잊지 않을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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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출발하지 말고. 시체는 주워와야지, 그래도.
이거 근데 문 열면 벌 들어올 텐데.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요. 이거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아, 벌이 앞에 있네.
출발하죠.
그냥.
아, 진짜 미안.
줄 건 주죠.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출발해.
저희 벌통 하나 챙겨갈까요?
어머, 어머, 어머.
어, 그냥 닫았네.
벌통?
문 닫았다.
오이.
벌통 한 번 더?
벌통 한 번 더?
저는 여기, 제가 여기서 망 보고 있겠습니다.
벌통 한 번 더?
제가 여기서, 제가 여기서 망 보고 있을게요.
<laughs>
보십시오. 망 보고 있겠습니다. 망 보고. 제가 누가 안 오는지 경계 똑바로 하고 있겠습니다. 여기서.
예. 제가 집을게요, 일단.
누가 안 오냐?
예?
갑니다.
예?
도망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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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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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또 나한테 오잖아. 또 나한테 오잖아.
오!
또 나한테 오잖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직, 아직, 아직! 문 열어, 문 열어!
아, 문 열어, 문 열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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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오, 문 열어, 문.
안 돼!
아, 뭐야 이거?
저희 갈까요, 정계님?
안녕히 계세요.
아, 괜, 괜찮은 듯?
안녕히 계세요.
괜찮은 듯?
오!
아니,
오!
뭐야, 뭐야, 새?
이 계단 왜 흔들리는 거지?
그냥 새지?
와!
괜찮아요?
저 피가 오목해졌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다 살아있어요?
<laughs>
사, 살아있는 거 맞아요, 다들?
민두님 선체로 죽었는데요?
그냥 죽을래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정계님은 깔린 거예요? 왜 사라졌어?
아, 저 먼저 가셨어요.
아, 먼저 가신 거야? 아, 다행이다.
네.
깔린 거 아니라서. 그럼 민두는 거기 있어. 우린 갈게.
어, 같이 가.
여기 있어요. 저희 갈게요.
아, 같이 가. 아, 나 아파서 못 뛰어요.
엄마는 갈 거야.
같이 가요.
좋은 거 없나?
여긴 잠겼고.
오!
뭐야?
와!
뭐야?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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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뭐야, 뭐야, 뭐야? 뭐, 뭐, 뭐지? 뭐, 오나?
내 발로 뭐가 기어다니던데요? 민두님 벌써 나가셨네?
<laughs> 개빨라!
그러니까요.
야, 역시 고스트의 반응시간인가?
저 정도는 해야 원딜 하는 건가?
그니까. 어, 이거 또 있다, 코어. 정계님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어, 와요, 와요!
온다고요? 나 여기서 문 닫았는데, 그럼?
어?
하고 있었거든요.
민두님, 민두님 안에 들어가 봐요. 진짜 기가 막힌 거 있어요.
왜요? 뭔데요?
들어가 보실래요? 들어가 봐요.
아, 들어가도 돼요?
나 칠래. 나 칠 거야.
네, 들어가도 돼요. 조토킹님이랑 같이 와야 되거든요.
어?
들어가 보죠.
왜 안 나오세요?
뭐 있는데?
와!
보니까?
아! 아! 살았다!
<laughs>
아, 살았다! 아, 씨, 죽을 뻔했다! 아, 죽을 뻔했다! 지금 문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맞을 거예요.
응? 뭐가 있는데요?
궁금하죠?
뭐가요?
들어, 들어가도 돼?
들어가 보실래요? 네, 들어가도 돼요.
같이, 같이 가면 안 돼요?
아, 들어갈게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들어가죠.
가, 누르, 누르고죠?
<laughs>
<laughs> 아이, 끼야.
아이. 들어갈게요.
죽어! 아!
어?
죽어! 죽어! 저기 들어오면 죽어!
어?
<laughs>
여기, 여기 뭐 있어요.
나이스.
어, 깜짝이야.
오, 깜짝아.
저 손전등 없는, 없어요, 저.
여기 하나 주웠어요. 여기 하나 주웠어요.
Good, good, good! 저도 두 개 주웠어요, 나이스.
와, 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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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에서 에이에스엠알 먹방하는 소리 들렸는데?
뭔 소리지?
뭐였지? 어어어어! 도망가요! 어?
여기 막 다른 길인데?
조졌다. 우리 한 명 희생하죠?
민두님 살아 계신가?
살아는 있는데요.
어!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어어어어.
그리고 막 이상한 소리.
아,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가지?
거기가 안전해요. 여기가, 여기가 큰일 났어요. 거기가 안전해요. 탈출하세요, 빨리.
저희 어쩌죠?
거기 안전한 곳이에요.
있는데.
거기 안전해요. 탈출하세요, 빨리.
아니,
어, 여기 안전하다. 탈출!
와, 잠시만, 여기!
탈출!
여긴 아무것도 안 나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맞아요. 여기 괴물 안 나와요, 여기는. 파는 곳이라서.
응.
여기다 파는 거예요, 우리.
이거, 여기 이렇게 내고 종을,
어.
여기다 올리시면 돼요.
종을 계속 두드리면 팔려요. 한번 해보실래요?
동물 두들개?
여기?
네, 종을 계속 두드려 보실래요?
예, 이거 두들기래요.
그거 나올 때까지 두들겨야 돼요. 그 안에 있는.
근데 햄찌님 왜, 왜 여기 계시지?
아유, 뒤에서 지켜보려고요.
나 여기 있으래.
아, 괜찮아요, 이거. 어, 왜? 종 물려보세요.
왜, 왜?
눌러요. 괜찮아요.
눌러요, 종 눌러요?
전 눌러요.
종 눌러요?
<laughs>
<laughs>
다들 눈치가 빨라.
아이, 아, 팔, 팔렸다, 팔렸다.
에이, 팔렸다, 팔렸다.
아, 팔렸다.
가죠, 가죠.
아, 팔렸다.
뭐가요?
빨린 건가?
응.
<laughs>
네, 팔렸다. 와, 이백이 원, 나이스.
여기 아무것도 안 나와요.
뭐지?
오케이.
이거 대출 기능도 있긴 하거든요. 일로 와보세요.
어, 진짜요?
대출 기능이요?
예, 이거 한번 살려주는 게 있긴 해요.
그래? 어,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참, 이거 벨 안 눌, 그 뭐지? 와야 돼요. 네, 기다려야 돼요, 이거.
어.
저게 잘 안 나오더라고, 대출을 해주러.
어?
아, 이거 상점 아저씨가 몸집이 커가지고.
예.
아, 음, 움직이는 소리?
음, 오는 소리, 오는 소리.
오는 소리, 오는 소리.
음.
음. <laughs> 왜 점점 멀어지시는 거예요?
아, 소리가 막 개조심 게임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어릴 때 깨방귀 가져가는 그거 같은데?
내 차례! 아!
좋았어요. 저희 전개님 팔았으니까 집에 가죠.
좋습니다.
<laughs>
선제로 죽으셨네. 아이, 정개님이 싱싱하게 잘 팔렸을 거예요.
출발할까요? 그러니까요.
어머, 이 사람들 진짜 못됐어.
갈까요?
어, 문 열어.
<laughs> 여기서 대기 타고 있어야겠다.
저기 갈 수 있는 거 알아요? 잘 보세요.
어떻게 가요? 네. 네?
어, 넘어가셨네. 밍두님 한번 뛰어보시겠어요?
뭐지? 사람이 사라졌는데?
아니, 기분 탓이에요. 저, 저, 저기로 넘어가신 거예요.
이거 저, 저거 시체 아니에요?
어, 이거 보이네?
일식이잖아.
어, 일식이다.
일식, 일식 표시 없었는데?
어머. 일식이면 뭐가 안 좋나요?
어, 괴물들이 미쳐 날뛰어요.
일식이면,
네? 다음 날로 가서 다음 날 열심히 줍는 건 어때요?
어, 안 돼요. 그러면 다음날 두 배로 열심히 일해야 돼요. 오, 깜짝아.
왜요? 왜요?
<laughs>
아, 아, 전개님 얼굴 내면 보고 깜짝 놀랐네.
들어왔어요, 그냥. 어?
와!
저 뭐죠?
오, 오,
와, 총총총총!
선생님도 죽으셨나요?
어? 누구 산 거예요?
<laughs>
저, 저요.
누구야? 토끼님이요?
건너편에, 건너편에 터렛이 있었어.
아니, 아니, 여기에 터렛이
어, 그러네?
조심해. 아, 잠깐만, 일단 시체부터 옮길까요, 우리?
와, 있, 와 있노?
아, 나 무슨 태양인 줄 알고.
아, 뭐 이미 죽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거.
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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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니, 태양을 바라보려고 한 죄.
이렇게 옮겨,
<laughs> 왜요,
오케이, 오케이.
옮겨자.
입구에
왜요, 왜요?
어?
놔두고,
못 보셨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나갈 때 챙겨가자고요.
뭐요?
그렇죠, 그렇지. 어?
오!
뭐야?
어?
잠깐만요. 이, 여기다 둘게요.
뭐야? 뭐야? 이걸 못 보신 거예요?
나 왜 죽었어? 나 왜 죽은 거지?
모가지 꺾이셨는데요?
이거 못 보셨어요? 방금?
음, 사이가 좋아 보이는구만.
아니, 너, 아니,
손을 꼭 잡고 있어요.
아니, 나 왜 죽었어, 근데?
이거,
아니 눈앞에 괴물이 완전 대놓고 있었는데 못 보셨어요?
예. 어, 저기 있다. 못, 못 보신 것 같은데, 토끼님도?
어?
어?
뭐가, 뭐가 지나갔는데?
번개님?
<laughs>
시체 어디 갔어요?
잠시만.
아까도 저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함선 앞에서 지키고 있는데요?
거리다, 거리.
아니야, 저길 지키고 있으면 어떡해. 나 글로 가야 되는데.
어, 한
두 마리
두 마리네?
명 더 왔다.
벌도 오는데요? 벌도 오는데요? 잡으러 오는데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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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 뒤, 뛰어야죠!
어, 어, 이거 드세요!
뭐야,
저, 저, 땅에, 땅에 버려놨어요. 저거 드세요! 저보다 저게 나아요! 저거 드세요! 저거 드세요! 진짜로, 진짜로. 후회 안 함, 후회 안 함. 탈출!
어?
탈출!
잡혔다.
먹방.